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한국 최고의 공포영화 20이란 제목의 로튼토마토 기사를 살펴보고 한국에서는 최고의 공포영화로 인정받지만 의외로 해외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공포영화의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가끔 한국에서는 전혀 인기가 없었지만 해외에서는 대박이 난 드라마 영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한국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얻었지만 해외에서는 반응이 없는 드라마 영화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 영화 드라마 평점 사이트 로튼토마토가 선정한 최고의 한국 공포영화 22 목록이 공개됐습니다. 매체는 목록에 관하여 장화홍련, 거울 속으로 등 미국의 2000년대 아시아 호러 리메이크 붐이 인 후로 한국은 좀비물, 뱀파이어물 등 다양한 영화로 호평을 받았다라며 이제 한국 공포물은 전 세계 대세가 되고 있다고 덧붙입니다. 토마토미터에서 60% 이상의 신선도를 보인 모든 한국 공포영화를 모아 최고의 한국 공포영화 가이드 순위를 매겼다라고 설명합니다. 5위에는 장화홍련이 선정됐습니다. 선정 이유에 관해 매체는 절제돼 있지만 불안감을 주는 작품이라고 설명합니다. 4위에는 지구를 지켜라가 다양한 장르의 재미있고 창조적인 혼합물이라는 이유와 함께 꼽혔으며 3위에는 괴물이, 2위에는 부산행이 선정됐습니다. 괴물에 대해서는 대중을 즐겁게 하는 것만큼 지적으로도 만족시킨다라고 설명합니다. 부산행에 대해서는 여러 사회 비판과 함께 좀비 장르의 스릴 넘치고 독특하며 순수한 재미를 선사한다라고 덧붙입니다. 1위에는 곡성이 꼽혔습니다. 곡성 선정 이유에 관해 기묘하게 구성된 신비로운 분위기를 선사한다라며 부담스러운 러닝타임을 정당화하는 것 이상의 초자연적인 스릴을 전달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전체 목록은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록을 보면 한국인이라면 고개를 갸우뚱한 느낌이 듭니다. 어떻게 한국인들이 이구동성으로 최고의 공포영화로 꼽는 알포인트가 빠져있지일 것입니다. 파묘 같은 경우는 오래 올라온 영화라 평가가 반영되지 않을 수 있지만 알포인트는 2004년작이라 이 목록에 없는 것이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로튼토마토의 알포인트 평점을 살펴보니 전문가 11명의 평점에서 55%의 신선도로 60%의 신선도를 넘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시청자 평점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 5,000명 이상이 평가를 했는데 65%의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이 영화를 우리나라 관객처럼 2004년에 본 시청자보다 한류가 뜨거워지면서 20년이 지난 최근에 시청하면서 약간의 현대적 공포와 괴리감을 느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전문가들의 평점에 영향을 받았을 경향도 있다고 봅니다. 이쯤 되면 이 사이트에 이 영화를 본 시청자들이 이 영화를 보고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궁금합니다. 다음은 알포인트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영화는 확실히 많은 미스터리와 서스펜스 요소가 있는 매우 훌륭한 공포 경험입니다. 비한국인 시청자에게 가장 큰 문제는 처음에 같은 얼굴과 이해할 수 없는 이름을 가진 캐릭터를 구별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결국 캐릭터에 익숙해지고 두 번째 시청이 필요합니다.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는 제작자의 영화적 자유로 변명할 수 있지만 여기서 관객은 모든 것을 스스로 풀어야 하며 모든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공포영화를 많이 봅니다. 전부 다요. 이 영화는 이 장르에서 역대 최고의 공포 군사영화 중 하나입니다. 단연코 최고입니다. 괜찮았어요. 별로였어요. 훌륭하지만 독창적이지 못한 컨셉이 있었고 잘 제작되지 않았어요. 분위기, 서스펜스와 몇몇 공포를 통해 공포를 유발하려고 하지만 제 생각엔 둘 다 실패했어요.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추천하지는 않을 거예요. 한국 영화에는 훨씬 더 나은 선택지가 많아요. 가장 큰 문제는 예측 가능하고 어떻게 끝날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 영화는 2000년대 초반 아시아 호러붐 때 본 첫 영화 중 하나였고 최근에 다시 볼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정말 소름 돋는 유령 이야기인데 한국군 소대가 실종된 순찰대를 찾다가 완전히 본래의 모습을 잃게 됩니다. 꼭 봐야 할 영화이니 대여해서 보세요. 이건 정말 환상적인 영화예요. 12개월 전에 봤었는데 액션과 서스펜스가 넘치는 영화에 완전히 매료됐어요. 인간의 정신을 끊임없이 뒤틀어 놓는 줄거리로 관객을 사로잡았어요. 연출도 좋고 제작도 잘 됐어요. 제가 얼마 동안 본 영화 중 최고예요. 전쟁 영화로서 이 장르의 다른 영화로부터 약간 너무 많이 차용했습니다. 풀 메탈 자켓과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분명히 반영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진지한 주연과 조연 캐릭터의 코믹한 연기 사이에 불균형은 영화에 약간 고르지 못한 분위기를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르에 괜찮은 추가작입니다. 아주 좋은 군사 유령 이야기이고 작은 세부사항도 눈에 띄게 해줍니다. 이 영화에 대한 위키피디아 페이지를 알려주시면 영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베트남 전쟁을 배경으로 한 무섭도록 효과적인 심리적 한국 공포소설. 좋은 영화, 훌륭한 전개, 결말은 약간 예측 가능했지만 전반적으로 훌륭한 영화였습니다. 그들은 배경을 잘 다루었습니다.
이블데드가 풀 메탈 자켓을 만났다. 그다지 기억에 남지 않지만 충분히 흥미롭다. 공포팬만을 위한. 미국의 국가에서 베트남 전쟁의 모습을 보는 일은 흔치 않지만 여기 갈등 중 한국이 취한 행동에 대한 견해가 있습니다. 물론 유령이 등장하지만 많은 군인들이 잠시 후에 유령을 보았을 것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서스펜스와 jump scare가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다. 알포인트는 공포가 전달되지 않더라도 여전히 꽤 흥미로운 스토리를 엮어내고 꽤 괜찮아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아포칼립스 나우와 같은 영화와 비교하는 걸 봤습니다. 이 사람들은 머리에 상처가 있고 그걸로 고생하고 있을 겁니다. 알포인트는 상영 시간의 대부분을 좋은 스릴러로 훌륭하고 효과적입니다. 엄숙하고 귀신 몇 마리가 섞인 일종의 한국 소대에서 기대할 만한 것으로 가득하다. 군인들이 미쳐서 서로를 쏘아댄다. 조금도 놀랍거나 독창적이거나 예상치 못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대체로 무의미하다. 좋은 아이디어네요. 처음부터 살아남고 마지막에도 살아남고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꽤 괜찮은 공포 영화입니다. 분위기에 의존하는데 분위기는 좋습니다. 문제는 영화 대부분이 정말 지루해서 볼 수 없고 마지막 막에서만 진짜 흥미진진해집니다. 줄거리는 일반적인 유령 이야기지만 알포인트의 분위기는 매우 으스스하고 긴장감이 넘쳐서 공포영화 팬이라면 누구나 즐겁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영화는 잘 촬영되었고 잘 연기되었으며 흥미로운 아이디어가 하나나 둘 있지만 무섭지 않고 긴장감이 거의 없으며 되게 지루합니다. 아마도 더 깊은 의미가 있을 겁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번역 과정에서 의미가 사라졌을까봐 두렵습니다. 이상하고 다르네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공포영화 중 하나. 잠재력에 부응하지 못하는 효과적인 유령 이야기지만 여전히 소름돋는 분위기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왜 전쟁 유령 이야기가 더 많지 않을까요? 베트남 전쟁 당시를 배경으로 한 꽤 흥미로운 전쟁 공포 영화, 예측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계속 볼 만큼 충분히 흥미롭다. 나는 그 라디오 호출을 무시할 것 같아. 적당히 소름돋고 으스스한 알포인트는 분위기를 살린 탄탄한 작은 공포영화입니다. 특별히 피투성이도 아닙니다. 저는 좋아합니다. 이 전쟁 유령 이야기에는 독창적인 것이 전혀 없고 무섭다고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또다시 긴 머리에 하얀 옷을 입은 여자 유령이 소대를 괴롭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유령 이야기 전쟁 장르 잘 어울립니다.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시아 공포 영화는 항상 적절한 기준을 충족하는 듯 합니다. 제가 본 영화 중 가장 잔혹하거나 무서운 영화는 아니지만 재밌는 내용입니다. 흥미로운 아이디어이지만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았습니다. 보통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시아 공포 영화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에 정말 좋은 반전이 있습니다. 꼭 보세요. 데스워치와 함께 알포인트는 이러한 잃어버린 사회 공포물의 선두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분위기는 훌륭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배우를 구별하는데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또 해냈어요. 전반은 섬뜩한 감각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촬영이고 후반은 정신붕괴 시간이에요. 누가 적인가요? 누가 적인가요? 적은 무엇입니까? 꼭 보셔야 해요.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폐소공포증이에요. 지옥이에요. 최고의 한국 영화 제작이에요. 이보다 더 나은 공포 영화는 없어요. 인정하세요. 환상적인 공포 영화입니다. 매우 좋아요. 시작은 꽤 느리지만 잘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줄거리가 많지는 않지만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노골적인 공포는 없지만 끊임없이 긴장감이 감돕니다. 한번 볼 만한 영화지만 다시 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다소 소름돋는 순간들에 놀랐습니다. 그렇게 무섭지는 않았지만 특히 배우들이 어떤 지점에서 절망을 보여주려고 했을 때의 스토리가 너무 좋았습니다. 충분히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이 영화에는 폭력이나 피가 거의 나오지 않지만 여전히 긴박감과 공포가 공존하는 영화입니다. 매우 우울한 유령 영화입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 플래툰에 유령을 합친 것 같습니다. 싫어요. 현대전쟁을 이용해 전통적인 유령 이야기를 숨기는 탁월한 방법. 노련한 공포영화 팬인 저는 이 영화가 제 목덜미의 털을 모두 곤두세울 정도로 저를 꽉 붙잡았을 때 기뻤습니다. 서양 영화 감독들은 이 점을 배워야 합니다. 캐릭터를 따라가기 어려웠고 유령의 의도가 약간 혼란스러웠지만 이 영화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전쟁 영화 유령 이야기의 혼합이 영화를 창의적이고 독특하게 만듭니다. 잠재력이 많은 영화이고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영화. 마지막 15분은 넋을 잃게 하는 보상이었고 네, 저는 진짜로 반쯤 죽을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플래툰과 링의 만남, 매우 독창적인 영화. 무섭고 좋은 스토리에 깜짝 놀랄 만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건 하기 힘든 일이죠. 잘 생각한 줄거리에 아주 아주 좋은 엔딩이 있어요. 꼭 다시 봐야 할 작품이에요.
인상적인 한국 공포 전쟁 영화이지만 실제로는 둘 다 거의 없습니다. 피가 거의 없지만 확실히 일부는 소름돋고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습니다. 불을 끄고 아주 좋은 유령 이야기를 즐기세요. 오늘 숲에 간다면 으스스한 한국군 죽은 자들이 당신을 부를 겁니다. 좋아요. 으스스해요. 불을 끄세요. 이 영화는 역대 최고의 심리 공포 영화다. 이 숨겨진 한국 영화는 재평가 받아야 한다. 정말 훌륭하고 긴장감이 넘치고 촬영도 잘 됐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 댓글은 정말 극과 극입니다. 댓글을 읽다 보니 동양인들의 얼굴을 구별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와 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풀 메탈 자켓과 비교를 합니다. 제가 며칠 전 소개한 영화 치종병기 활에 달린 댓글들과 비슷합니다. 댓글 중 97%는 미국 영화 아포칼립토 표절이 아니고 영화 보면서 전혀 생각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나머지 3%가 아포칼립토 표절이라고 단정짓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이 알포인트 댓글을 보면서 도대체 이 영화 어디에 라이언 일병 구하기와 풀 메탈 자켓이 생각난다는 것인지. 저도 두 영화를 좋아하지만 군복 입고 실종자를 찾아 나서면 다 그 고전 영화를 생각해야 하나, 그것도 전혀 다른 장르에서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오늘의 결론은 미국이나 한국이나 평론가들의 평은 그냥 지나쳐도 되고 프로 불편러들은 어느 사이나 존재한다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